아빠와 엄마 그리고 딸 이렇게 세 식구가 살고 있었어. 어느 날 딸이 아빠에게 고민 상담을 했어.
아빠, 나 한 달 전에 좋아하는 애한테 고백했는데 까였어. 그리고 어제도 마음에 드는 애가 있어서 친구하자고 했는데 까였어. 사귀자는 것도 아니고 그냥 친하게 지내자고만 했는데 부담스럽대. 아니 아빠, 아빠는 내가 어디가 문제라고 생각해?
딸의 고민에 속상한 아빠는 딸에게 위로를 했어.
아빠한테는 세상에서 가장 예쁜 공주님인데 그걸 멍청한 남자들이 몰라주는구만.
아빠, 그런 동정 말고 객관적으로 아빠가 보기에 내가 어디가 부족한 것 같냐고.
아빠는 고민을 하더니 딸을 한번 보고 이렇게 말했어.
아빠가 더 이쁜 여자랑 결혼하지 못해서 미안해. 엄마가 그땐 참 예뻤는데 결혼해보니 화장기술이었어.
아우씨, 결국 얼굴이었어. 엄마한테 이를 거야.
한 부부의 첫째 아이 돌잔치가 한창 진행 중이었어. 사회자는 손님들에게 선물을 나눠주기 위한 이벤트를 하고 있었어.
자, 이번에는 가장 큰 선물이 걸려있는 이벤트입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분들 중 가장 어린 사람에게 선물을 드릴게요.
많은 손님들이 손을 들면서 나이를 외쳤어.
5살이요.
3살이요.
저흰 15개월이요.
그때 한 여자가 본인의 배를 쓰다듬으며 말했어.
저는 뱃속에 7개월 된 아이가 있어요.
사회자는 웃으면서 7개월 나왔습니다. 더 없으신가요? 라고 했어. 그때 한 젊은 여자가 손을 들고 이렇게 말했어.
제 뱃속에서 지금 많은 아이들이 노력하고 있어요. 오늘도 만들 계획이에요.
오늘 만들 계획은 안 돼요.
남자가 친구 커플과 술을 마시러 갔어. 셋은 매우 친했고 종종 같이 술을 마셨어. 오늘도 한 잔, 한 잔 주거니 받거니 마시다 보니 셋은 꽤 취한 상태가 됐어. 그때 친구가 화장실에 갔어. 그러자 남자가 여자에게 이렇게 말했어.
재수씨, 재수씨는 내 맘도 몰라주고. 재수씨, 재수 없어요.
이러시면 안 돼요. 저는 남친이 있어요. 그 남친이 당신 친구고요.
남자는 문제 없다는 듯한 눈빛을 보냈어.
저는 진심이에요. 재수씨도 알잖아요. 재수씨, 재수 없어요.
자꾸 왜 그러세요? 자꾸 그러시면 그애한테 말할 수밖에 없어요.
재수씨 정말 끝까지, 아니 정말 재수 없다고요.
그때 친구가 화장실에서 돌아왔어. 그리고 남자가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어.
재수야, 어디 갔었어? 한참 찾았잖아. 네 여친 취했나 봐. 너 없다니까 나한테 자꾸 화를 내.
아, 이런 오해했네.
과학자는 젊음에 대해 연구를 하고 있었어. 오랜 연구 끝에 드디어 70대 노인 죽은 거시기도 살려낸다는 정력 팬티를 발명했어. 그 팬티는 입고 있으면 축 처져 있던 것이 발딱 서게 된다는 팬티였어. 소문을 듣고 팬티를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몰려왔어. 과학자는 순식간에 큰 돈을 벌게 되었어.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들이 과학자에게 항의를 하기 시작했어. 과학자는 영문을 알지 못했어.
그래서 과학자는 직접 정력 팬티를 입고 시연회를 했어.
자, 여러분, 이렇게 입기만 하면 살아납니다.
그러자 한 사람이 삿대질을 하면서 이렇게 말했어.
이 양반아, 당신은 이걸 사용해 본 적은 있는 거야? 입었을 때 살아나면 뭐해, 실제 쓰려고 팬티를 내리면 바로 죽어버리는데.
아이고 이런, 그걸 몰랐네.
남동생 철수의 핸드폰이 울리고 있었어. 핸드폰에는 내 사랑 미영이라고 적혀 있었어. 영희는 미소를 보이며 평소와 다른 목소리로 전화를 받았어.
여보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철수 오빠 없나요?
누구신데 우리 철수 씨를 찾으세요?
저는 미영이라고 하고요. 철수 오빠 여자친구예요.
내가 철수 씨 여자친구인데 너 누구니?
무슨 소리세요? 철수 오빠가 그럴 리가 없는데.
우리 철수 씨 지금 샤워 중인데 어디 양다리를 걸쳐 나오면 아주 가만 안 둬.
누나는 계속 장난을 쳤고 그때 미영이가 조심스럽게 질문을 했어.
혹시 전화 받으시는 분 성함이 영희님이세요?
내 이름을 어떻게 알죠?
미영이는 이렇게 답을 했어.
철수 오빠가 집에 지능이 모자란 누나랑 같이 살고 있다고 했어요. 모자란 누나니까 잘해주라고 했어요.
철수 이 새끼 죽었어.
길에서 호객행위를 하는 여자가 있었어. 여자는 길에 지나가는 젊은 남성을 붙잡고 내기를 하자고 했어. 여자가 퀴즈를 내서 맞추면 소원을 들어주는 내기였어. 남자는 여자의 미모에 끌려 내기를 수락했어.
이것은 주로 남자와 여자가 해요. 이것은 보통 침대에서 하고요. 어떨 때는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아요. 가끔 거리를 걷다 보면 이것을 하라고 부르는 여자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20대에 가장 많이 경험을 한답니다.
남자는 머뭇머뭇하다 여자에게 질문을 했어.
혹시 저랑 같이 그걸 하자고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저랑 그거예요. 같이 가요.
여자는 웃음을 보이며 남자를 이끌고 가면서 이렇게 말했어.
정답은 헌혈이었어요. 침대에 누워 계시면 금방 준비해서 올게요.
아, 이런 좋다 말았네.